안녕하세요. 행정앤금융TV 김현영 행정사입니다. 예. 오늘은 건설업 양도 양수에 관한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건설업을 새로 이제 등록하시는 분들이 있지만은, 그래서 저희 행정사들한테 건설업 등록을 의뢰하신 분들 이제 있지만, 건설업을 새로 기존 회사를 양도 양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양도 양수 받고 다른 데로 회사를 이전하거나 하는 분도 있고 그 자리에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분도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중요한 사항이 어떤 부분인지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건설업 종류가 굉장히 많죠. 우리 종합건설, 일반건설도 있고 전문건설도 있는데, 일단은 일반 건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그 관련 협회에다가 이제 저희가 이제 신청서를 작성해서 제출을 해드립니다. 그다음에 전문건설 같은 경우 일선 시군구에다가 저희가 서류를 작성해서 담당 공무원 만나서 저희가 처리 절차를 하고 있고요. 그 밖에 여러 가지 뭐 전기라든가 정보통신이라든가 소방된 관련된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 뭐 정보통신, 소방도 요거는 시군구가 아니라 각 협회가 있습니다. 각 협회에다가 저희가 건설업 등록을 신청을 해줍니다. 건설업 양도 양수할 때도 마찬가지인 거고요. 그래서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회사가 대부분 이제 상법상 회사 주식회사로 이제인데, 이 회사들 설립함에 따라 여러 가지 이제 자본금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달라집니다. 중과 지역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체크를 하셔서 양도하거나 새로 등록을 하실 때, 법인 설립하실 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느 지역에 따라서 설립하는 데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부분이 건설업을 특히 이제 오늘은 양도 양수니까는 양도 양수 받았을 때 이런 부분들 바로 이제 이 회사를 내가 인수할 건지 아닐지 이제 판단을 하셔야 돼서 이제 유동 비율이라는 게 있고요. 부채 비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꼭 체크하셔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시공 능력 평가를 보셔야 됩니다. 보통 5년치 정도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보통 건설회사는 이 시공 능력 평가를 보고 양도 양수를 많이 합니다. 얼마나 가치가 있는 건지를 많이 보신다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유동 부채율과 유동 비율과 부채 비율 이런 걸 보시면 한 번쯤 미리 계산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경영상태 확인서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뭐 건설협회에서 이제 발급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 확인해 보셔서 좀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 회사인지 아닌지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보면 시공 경험 평가 자료라든가 이런 것도 다 나와 있고요. 여러 가지 뭐 시공 여유율 평가 자료 이런 부분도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좀 보시고, 뭐 도급한도 관련된 평가 금액이 어느 정도 되는지 관련된 자료를 보면서 이 회사의 가치를 점점 보는 겁니다. 가치를. 그래서 보시면 <laughs> 유동비율이라는 게 뭐냐면 기업이 보유하는 지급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는 그 신용 능력을 판단하기 위해서 쓰는 이제 분석 어떤 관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보통 이제 이 비율이 클수록 기업의 이제 재무 유동성이 이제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200% 이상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이제 이상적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요 비율은 일단은 또 이제 은행이 기업에 대한 신용 이제 수요의 관점에서 굉장히 이제 중요시 되는 이제 부분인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은행에서는 요거를 이제 가 비율이라고도 이제 부릅니다. 그리고 기업의 경영자로서도 재무 유동성을 이제 확보하는 데 매우 이제 중요한 자료가 될 수 있는 부분이고, 지급 능력을 이 비율은 언제든지 이제 언제나 이제 그 지급 능력을 유지할 필요성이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동 비율이 이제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기업의 가치가 달라지는 부분인 거고요. 기업 입장에서는 이렇습니다. 이제 뭐 자료를 보면서 이제 말씀드리는데, 기업 입장에서는 기업의 자본의 수익을 밑으로 이제 떨어뜨리지 않는 선에서 유동 비율이 이제 한도 내에서 유지하는 것이 좋고요. 그렇게 해서 유동 비율이 커지도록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부채 비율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는 재무구조가 이제 불건전하다는 거를 나타내는 지표가 되겠죠. 그래서 특히 타인 자본 의존도가 얼마나 되는지를 나타낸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100% 이하를 표준 비율로 이제 봅니다. 그 다음에 기업의 부채 비율이 200%라면은 빚이 자사가 보유하는 자본보다도 2배 많다는 거를 이제 뜻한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채 비율, 유동 비율을 보고 재무 건전성이 튼튼한 회사였는지 아닌지에 따라서 양도 양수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고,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건설업을 양도 양수할 때는 이거 시공능력 평가입니다. 뭐 아시겠지만 시공능력 평가라는 거는 건설업체의 이제 시공능력, 공사 실적, 경영 상태, 기술 능력, 신인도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평가를 해서 금액으로 환산을 해서 이를 공시하는 이제 제도로서 이제 매년 7월 말쯤 이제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발주자가 적정한 건설업체를 이제 선정을 이제 하려면 요거를 잘 보셔야 돼요. 요거를. 그래서 발주자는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입찰 참가를 이제 제한할 수도 있고, 조달청에서는 등급별 유자격 명부라든가 도급 하한제 근거로 이제 활용하기도 합니다. 시공능력 평가를 보고. 그래서 시공능력 평가액을 기준으로 건설사 이제 순위를 정하는 것을 시공능력 평가 순위라고 하고도 하기와 시공순위라고도 합니다. 옛날에는 요거를 도급순위라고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건설업을 양도 양수했을 때는 요렇게 유동비율, 부채비율, 그 다음에 시공능력 평가액을 보고 회사의 가치를 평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이 회사가 또 우리 건설업이 가장 중요한 게 기본적으로 깔아야 될 게 있잖아요. 뭐죠? 자본금.
기술 능력, 기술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시설을 갖춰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자본금을 미달을 해서 행정처분을 받아서 저희 같이 행정사들한테 행정사님 행정심판 좀 해주세요, 뭐 이렇게 찾아오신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이 업체도 행정처분을 받았는지 안 했는지 따라서 행정처분 승계 여부나 이런 것도 판단하셔야 되기 때문에 건설사범 기본법에 따라서 제재처분 확인서라는 게 있습니다. 각 협회에서 발급할 수 있으니까는 이런 부분도 좀 확인하셔서 이 회사의 아까는 재무상태, 이번은 법적 상태까지 확인해 보셔서 양도 양수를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건설업을 양도 양수 받았을 때 중요하게 핵심적으로 봐야 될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앞으로도 건설업 양도 양수와 분할 합병에 관한 부분도 시간이 되면 준비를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추후에 건설업 등록이라든가 양도 양수, 분할 합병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라든가 뭐 문의사항 여러 가지 뭐 의뢰건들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